아이, good shot.
2,
어제 한번 쳐보니까 낫나 좀. 아이, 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
수로.
잘 쳐.
네, 2점 치겠습니다. 네.
턴,
아, 예, 좀 숨 좀 돌리고.
이거 친구야.
아, 예, 아우, 살짝 어지럽네, 그냥.
-1, 0, 1,
아우.
아니, 표준이 있어 보이고 우리가 내려갈 쯤에는 비가 그치고 와야 된다.
아, 그럼 좋죠, 뭐.
7시인가 8시에.
예. 아, nice cue.
Nice cue.
2, 3,
잘 치신다. 한 30점 이상 치실 것 같은데?
300.
그죠? 예, 치시는 게 벌써 30점 이상 치실 것 같아요. 시나리오가, 아우, nice.
Good shot.
4,
우리 부장 진정한 에이스예요.
네?
진정한 에이스라고.
아, 그러세요?
에이스라고요?
예.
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벌써 치시는 게 제가 딱 보니까
턴,
어저께 안심시켜드리려고 안 나타난 거예요.
30점 이상 치실 것 같더라고. 아, <laughs> 아니 뭐 두 분도 엄청 잘 치시는데 보니까 제가 보니까. 에헤이, 초크 연습 좀 하셔야겠다.
네.
초크가 약하시네, 어제랑은. 초크는 신경 좀 써야 돼요.
예.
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
턴,
Good shot.
1, 2,
이야, 그게 빠지네.
아까
요거
턴,
아이고.
아,
턴.
얇아, 얇아. 얇아.
턴. 1.
나이스.
벙커로 치고 지금 내가 치는 거 벙커로 치고
아이고.
1 -1.
에이씨.
턴.
부산상 치고
있지,
있지.
있어.
없다니까. 근데 안 부르잖아 지금.
맨날
1.
지금 안 불어 여기.
2. 3.
아, 시간이네.
4.
아, 약하다, 약해.
5.
없어.
6.
7, 8,
까비.
턴,
오, 나이스. 아유.
-1, 턴,
씨.
1, 2, 3, 4, 5.
6.
신랑님 해설 좀 해주시죠.
내가
턴.
안녕하십니까, 스킬황제입니다.
전전자들 도움되게 해설.
조용히 하고.
별사탕님 안녕하세요. 별사탕님 몇 시에 오시는데 저희들 집에? 저희들 한 7시 넘어야 갈 건데요.
지금 출발하셨나봐요.
3시니까 뭐. 아, 네, 부회장님 반갑습니다. 대구도 라이브 시작했죠?
그렇죠.
블랙님 아주 잘 치시네요. 아, 예?
여기 에이스가 있는데? 에이스.
아, S예요? 아, 뭐 다 S 같은데 제가 봤을 때. <laughs> 예, 뭐 세컨가 없습니다. 전부 다 top들만 모여 있는 거예요. 점수대별로. 아직 3시인데 아직 왜 라이브 안 틀었어요? 아니, 제가 없으면 라이브가 너무 늦게 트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저는 뭐 2시 돼가 트는데 보통 3시 이래 자꾸 넘어가네. 자, 지금은 역회전 리버스로 한번 쳐보신 것 같고, 우리 진천님이 좀 분발하셔야 되는데 이 테이블에 지금 전혀 적응을 못하고 계십니다.
오.
아, 지금 남이도 안 되고, 이런 건 남이 딸 필요가 없는데 굳이 남이를 딸라고.
마이너스.
마이너스.
마이너스 2 턴.
블랙님 내 카운트 안 했네. 아까 전에 득점 했었나? 앞에? 안 했어요?
야, 야, 야.
조금 약하신 편입니다.
갑자기 가면 잘 쳐.
왜냐면 승급 400점님이 승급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.
지금 말다님이
한 달 밖에 안 되셨고, 전부 다 구력이 좀 짧으셔가지고
400 올리고 싶다고 말다님께서.
400원 넘게.
뭐 하, 중 요렇게 보시면 돼요.
400원, 그날 보면 진짜 못 나가.
Good shot.
그리고 제가 이건 뭐 죄송한 얘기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 방송 테이블은 빨리 코팅을 해야 돼요.
언제든지 얘기해.
제가 봤을 때는.
매니저님하고 맞다리 보고
<laughs> 이거는 지금 공 다 베립니다. 이렇게 공 치신 분들 옆 테이블 가면 다 못 칠 거예요. 왜냐면 이 테이블 고수들이 무조건 불리한 테이블이에요. 여기는.
턴.
사장님한테 얘기해서 빨리 코팅을 하는 게 이게 지금 수질을 올리는 방법이지, 여기서 아무리 잘 쳐봐야 다른 테이블 가버리면 헛방입니다.
매니저님은 내가 약점을 알아. 매니저님은 약점을 내가 알아. 당구 이렇게 치면 안 돼. 낮에는 못 쳐.
다른 당구장은 이런 테이블이 없어요. 그나마 지금 옆 테이블이 좀 나은 것 같고,
오늘 친다 했는데.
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옆 테이블 여기가 스핀 양이라든가 뭐 반발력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제가 어제 쳐본 결과 제가 예상한 포인트 지점에 넣어도 안 들어와요. 제가 생각한 대로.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. 지금. 그러면 이게 완전 멘붕 오거든요. 사람이. 특히 고수들은 이런 거 억수로 예민합니다. 미세한 컨트롤이 많기 때문에. 1점 쳤어요? 안 쳤어요? 1점?
1. 턴.
얘기하다 보니 자꾸 제가 타이밍을 놓치는데, 이거 안 하던 이걸 몇 달을 <laughs> 방송실에만 있다 보니까 <laughs> 카운트하면서 해설하는 게 익숙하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. 자, 이게
1.
아, 네, 별산타님 반갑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요 자리가 제일 좋네요. 선풍기가 탁 <laughs> 시원하게 아주 요.
네, 발 좋아요. 내 발에 땀이 많아가지고 내 선풍기 매일 틀어놔.
예.
2.
아, 약간.
아, 한 7시쯤 갈 예상입니다. 빨리 오세요. 그러니까 뭐 이게 당구장은 오면 시간이 금방 가요. 왜 금방 가는 줄 아세요? 이 집중하기 때문에. 뭐 집중하면 시간이 금방 갑니다. 이 고도의 집중이 필요한 게 당구이기 때문에 뭐 두세 시간은 그냥 막 눈 깜짝할 사이에 갑니다. 이 당구장. 자, 5점 남으셨고요. 이 사장님 당구 잘 치시죠? 당구장 사장님.
사장님이요? 3구를 많이 치셔가지고.
3구 몇 점 치세요?
아, 4구 150.
3구는 몇 점 치세요?
3구는 모르겠네, 몇 점인지.
어제 뭐 이 레슨도 하시고 하시는 거 뭐 꽤 치시는 것 같은데. 아, 어제 좀 얘기해 주시지? 제가 원래 6시, 7시 얘기하지 않았나요? 인천 터미널에서 7시 반 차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.
1.
그리고 일정이 갑자기 변경이 돼서 저희 지금 회원분들 차랑 같이 가기로 내려가서 지금 버스를 취소해야 되는, 아니, 취소도 못했습니다. 4점 남았습니다.
3점 남았습니다.
2,
16점 치시는 것 같다고요? 아, 16점 치시는 사장님이 회원, 일반 비회원을 레슨한단 말이에요? <laughs> 좀 의외네. <laughs> 저는 어제 막 가르쳐 주시길래 고점자인 줄 알았습니다. 최소한 30점은 내주시는 줄 알았어요. 아깝습니다. 3점 남았습니다.
턴,
그 옆에 그 나이 드신 분이 아, 이런 공 처음인데 이런 말 하시던데. 아, 18, 16점 치고 이런 공이 처음인데 할 정도면 뭐 어떤 공을 쳤다. <laughs>
1,
자, 우리 진천님 조금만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조금 두께 조절에 조금 더 신경 쓰고, 이 테이블은 원쿠션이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
2,
스핀력만 조금만 살려주면 괜찮은데 여기 스핀이 조금만 빠지면 바로 이게 투 쿠션에서 힘이 풀려버리는 현상이 생겨서 굉장히 위험 부담이 많아요. 이렇게 다이렉트를 무조건 맞춰야 돼요.
3,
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볼 때니까 꽃다마를 모으기에는 굉장히 불리한. <laughs> 아, 예, 잠시 후에 한 게임 하겠습니다. 회장전 해야 되겠습니다. 회장전. <laughs> 회장전. 하라 그러네요. 회장님하고 한 게임 하라고. 경비님이.
가기 전에 한다고 그러세요?
예, 좀 잠시 후에 좀 회장님도 조금 몸 푸셔야 되고, 저도 지금 금방 와서 몇 개 못 쳐봤고요.
턴,
이 테이블에서 치면 회장님이나 저나 경기력 안 나옵니다. 500점 이상들은 이 테이블에서는 제가 봤을 때 안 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 공베리입니다. 공베리야.
1,
자, 2점 남았습니다.
너무 너무
아니, 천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뭐 천도 천이지만 고무 쿠션에도 좀 문제 있는 거고요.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뭐 코팅을 한번 입혀놓고 또 뗍니다.
2,
코팅만 해도 공 구름이 달라질 거예요. 그래도 안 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죠.
빠져 공부하지 않잖아.
요새 사장님들이 천가리를 잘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쿠션입니다.
3,
안 가는 어쩔 수 없죠. 아지님 반갑습니다. 화이팅님 반갑습니다. 예, 경비님 잘 보셔야 되는 게 회장님이 여기서 경기를 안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점자들은 무조건 불리해요. 한 400점 이상만 돼도 조금 불리해요.
턴,
예. 400점 중에서도 일명 가야시라 하는 공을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 테이블 치시면 안 돼요. 공 완전히 베리입니다. 베리. 옆 테이블에서 치세요. 옆 테이블에서. 돌판이
3번 테이블이 제일 나아요.
예, 저쪽 3번이요? 아, 여기요?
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세 번째.
예, 저쪽은 제가 안 쳐봤는데. 아, 바로 옆에도 괜찮아요. 득점했습니다.
1,
돌판이 움푹 들어갔다고요? 진짜요? 여기 돌판 움푹 들어간 데가 있어요?
글쎄요, 뭐 저는 육안으로 안 보이는데 일단은 뭐 나사지를 갈아야 수평도 안 맞추고 할 텐데 뭐 그거는 제 소관이 아니니까. <laughs> 참고로 대구는 6개월에 한 번씩 라사지 갑니다. <laughs> 제가 계약할 때 그렇게 계약을 했기 때문에
야, 3-0, 3-0.
다음 주에 대구도 또 라사지를 갈 거예요. 우리는 너무 잘 굴러서 문제지. 뭐
이건 뭐야? 이건 뭐길래
예전에 지금 구장 전에 대구에 있던 구장도 너무 안 굴러서 좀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회원들이 다 싫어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장을 옮겼는데
2점.
3,
총 3점 아니에요?
아니, 3점.
일단 나사지 가면 무조건 수평을 봐야 돼요. 아, 여기 오늘 돌판 깔았네요. 온도기 틀었네요. 조금 낫겠네요. 온도기 틀면. 이게 온도 트는 거하고 안 트는 거 차이 많이 납니다. 특히 비 오는 날은
아,
꿉꿉해서. 자,
내가 이제 뭐 추천드린
어제 저희들 또 얘기를 했겠다. 저녁에 또 새벽까지 또 술을 먹어가지고 <laughs> 멀리 와서 또 반가운 사람 만나 술 안 먹어도 또 끝났을 것 같습니다. 맞아 있는 곡인데. 나이스. 끝났습니다.
1.
이래.
자, 한 게임 더 치겠습니다. 1대 0. 스타트가 아주 안 좋습니다. <laughs> 블랙님도 잘 쳤어요.
400 되는데.
자, 일단 또 뭐.